나의 사랑 월마트 또 왔습니다. 월마트가 저녁 11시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. 저번에 그 서부 시간은 10시라서 1시간 하려고 왔는데 이 동부 시간이랑 시간대가 지금 3개가 있어가지고 시간을 안 맞춰놨더니만 왔다고 헛걸음만 했는데 오늘은 여기 시간대를 맞춰두면 충분히 충분하니까 오늘은 예, 야채를 사러 왔어요. 야채. 하여튼 여기가 제일 싸니까. 그리고 아까 검색했을 때 여기만 해도 한 7, 8개 되는 것 같더라고. 여기 즉 버지니아 비치만 해도. 그러니까 그냥 월마트 세상인 것 같아. 타겟도 없고 또 K마트도 없고. 아마존은 사이버상으로 사는 건 뭐 전자제품이라는 건 괜찮은데 눈으로 직접 보고 사야 되기 때문에 농산물이라든가 다른 거 있잖아요. 옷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많이 써왔네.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은 당분간 월마트가 1등 할 것 같아요.